안녕하세요. 뷰티풀 사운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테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사항이 AV가 빠진 대신에 이 차량은 뭐 4세대 이후 배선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, 요거는 뜯어보니까 3세대 배선, 이렇게 이제 오디오만 돼 있는 경우, 일단은 이제 3세대 배선 사용해서 작업을 해야 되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요즘 프로모션이라기보다는 이제 하나의 패키지 시스템을 하나 구성을 한 게 있어요. 그 시스템은 이제 오디슨 제품으로, 이제 오디슨 뭐 프론트에는 이제 순정에서도 감도가 뭐 파워풀하진 않고 감도가 괜찮은 이제 오디슨 APK165라는 그 모델로 진행을 하고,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원래는 <clears throat> 보수 옵션에서는 8채널을 사용을 하는데 6채널 내지 8채널인데, 이건 이제 순정 자출 모델들 같은 경우는 front rear 4채널 구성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4채널짜리로 매칭을 할까 하다가 저희가 이제 주력으로 쓰는 건 사실 앰프 작업 들어가 있는, 앰프 돼 있는 차량들에 보통 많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8채널짜리 시스템으로 구성을 했고요. 그거는 이제 8채널로 해서 나머지 전체적인 파워 보충하기 위해서 front rear bridge를 잡아서 총 8채널 중에서 브릿지를 해서 총 4채널 출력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차주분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는 이제 아이폰에 꼬다리 덱 사용을 해서 그 다음에 뭐 프로세서의 외부 입력으로 직결로 작업을 해드렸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은 뭐 기존에 갖고 계시던 게 3.5 대 3.5 잭을 갖고 계셔서 뭐 간단하게만 3.5 to RCA로 변환해서 뭐 입력은 넣어드렸고, 다음번에 이제 오실 때 뭐 잭이나 그런 액세서리를 챙겨주시면 뭐 저희가 갖고 있는 좀 괜찮은 선재로 그걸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드릴 예정입니다. 요즘은 이제 트렌드 자체가 방음을 도어에다가 하드하게 하진 않고 뭐 최대한 심플하게 하고, 스피커의 후면에 이제 그쪽 부분 방진으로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잡아놓고, 그 다음에 전면 쪽에는 이제 festring이라고 해가지고 소리가 이제 스피커 도어 트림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그 부분만으로 많이 나가게 그렇게 이제 festering 작업을 해드렸고요. 요즘 요거는 아마 저희가 시스템 구성해서 이제 여기에 뭐 댓글 쪽에 고정 댓글로 시스템 가격이나 이제 향후 이렇게 이렇게 진행됩니다 하는 거를 아마 같이 올려드릴 거예요. 뭐 아이폰으로 해가지고 꼬다리 덱 쓰시고 뭐 순정으로 쓰실 때보다는 월등히 좋고, 요 상태에서 이제 다음번에 뭐 클리어 포켓 통해서 전체적인 측정 마치고 그렇게 해서 소리 한번 뭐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후에 다시 한번 튜닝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첫날이기 때문에 첫날 같은 경우는 아무리 잘 맞춰놓고 저걸 한다 하더라도 스피커 뻑뻑함하고 그 다음에 프로세서에서도 좀 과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뭐 오늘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 첫날 작업은 그냥 전체적인 대역 밸런스만으로 소리의 위치나 이런 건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진 않고 전체적인 평안함 위주로 튜닝을 합니다. 일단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When I saw you weren't there, I knew. When I look into your eyes, I just whispered through the dark, so blue that somehow I found my way to you. I love you, I'll be by your side. Don't cry, it won't be the last time. My heart beats for you, and through I'm far away, please hear me when I say I'm nothing without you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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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thout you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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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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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two, two. I remember waiting there for you on the day we fall in love. Neath the starlight when we kissed, I knew that somehow I spent my life with you. I love you, I'll be by your side. Don't cry, it won't be the last time. My heart beats for you, and through I'm far away, please hear me when I say I'm nothing without you. Two, To do without you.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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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